아, 죽었다! 뭐야, 와이파이 끊겼잖아! 야, 와파 셔틀! 빨리 다시 켜!
어, 나, 나 데이터 다 써서 꺼졌나 봐.
아이, 그니까 내가 무제한 요금제 가입하랬잖아. 야, 해야비, 그만해. 그럼 너가 무제한 요금제 가입하면 되잖아. 하루한테 그러지 말고. 백인성, 넌 많이 컸다? 나한테 말도 걸고? 초등학교 때 같이 놀았다고 너랑 나랑 급이 같은 줄 알아? 이제 너 내 친구 아니야. 어디 찐따 주제에 감히 나한테 말을 걸어. 나도 너 친구로 생각 안 해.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아, 시끄러워. 아침부터 귀 피곤하게.
어, 어, 상구야 왔어? 어, 미안, 미안. <laughs> 시끄러웠지? <laughs> 어, 어, 상구 귀 피곤하지 않게 내가 이어폰 빌려줄까? 어, 얼마 전에 내가 노이즈 스케일링 이어폰 샀거든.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겠지.
아, 맞아, 맞아. 그거. 아, 이 바보, 바보, 바보.
멍청하긴. 갖다 줘봐.
아, 어, 어, 고마워.
가봐.
어, 어, 재밌겠어? <laughs>
야, 너 상구만 아니었으면 내가 무슨 짓을 저질렀을지 몰라. 상구한테 감사해 해라. 왜 저러고 사냐. 누구세요? 배달이요. 배달? 이만 삼천오백 원이요. 저 배달시킨 적 없는데요? 여기 인성로 칠 길 칠백일 호 아니에요? 맞는데요. 네, 이 주소로 배달 온 거예요. 아, 그럼 일단 결제해 주세요. 아, 얘들아, 어제 내가 시켜준 음식 맛있게들 먹었어? 내가 오늘도 맛있는 거로 시켜줄게. 하, 이 짓이었냐? 원래 하루 것만 매일매일 시켜줬는데 이제 백인성 네 것도 매일매일 시켜주려고. 그러게 왜 나대.
오, 상구야, 좋은 아침. 어, 오, 가방 무겁지? 이리 줘.
야, 너 이어폰 좋더라. 나 며칠만 더 쓴다.
아, 그냥 상구 너 선물로 줄게. 상구 너 가져.
음, 그래? 고맙다.
어, 상구야, 나도 같이 가. 아, 아, 상구야, 오늘 애들 모이는 거에 나도 껴도 돼?
아휴, 아휴, 해야비. 어릴 땐 안 그랬는데 어쩌다 저 지경이 됐냐. 참 답답하다. 막사가의 사이다 가게? 우와, 가게 분위기 되게 신비하다. 어, 안녕하세요.
사.
아, 네. 구매를 강요하시네. 어? 게임기도 있네?
가.
가, 가? 가, 가라고요?
가.
네, 안녕히 계세요. 떨이 중이신가? 하루야, 이거 하니까 스트레스 풀리던데 너도 해봐.
어? 아, 그래. 고, 고마워.
게임기 샀냐? 나 폰게임 지겨웠는데 잘 됐다. 줘봐.
갖고 싶으면 네가 직접 사서 해.
뭐?
오늘부터 데이터도 네 돈으로 사서 써라.
이게 정신이 나갔나?
네가 우리 집에 여태 배달시킨 음식값, 너 와이파이 셔틀한 값, 방금 내 머리 때린 값 오늘까지 다 입금해라. 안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나도 몰라.
이게 어디서 협박이야? 너 거기 안 사? 와!
아, 창피해. 저걸 어디다 써먹냐. 어. 야, 앞으로 나한테 말도 걸지 마. 쫄따구도 급이지. 아.
어, 어, 상구야! 아, 아, 미, 미, 미안해. 나 버리지 마. 아, 아, 상구야. 아, 상구야.
사과는 나한테 해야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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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돈은 오, 오늘까지 꼭 갚을게.
아, 인성이 배달값도 잊지 말고.
She's cool. 이, 인성아, 우리 이따가 급식 같이 먹을래? 우리 친구잖아. 너랑 나랑 급이 다른데 무슨 친구야. 초등학교 때 같이 놀았다고 계속 친구 아니다. 어디 강자한텐 약하고 약자한텐 강한 찐따 주제에 나 같은 사람한테 함부로 말을 걸어.
어제 고마웠어. 이 게임기 내가 모르고 가져갔더라고.
아, 오케이. Thank you.
같이 매점 갈까?
좋지.
사. 가!
캐릭터를 선택해 게임을 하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해당 캐릭터와 같은 능력을 얻게 된다.